숨막히는 전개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영화 독전이 영화 관객들 찾아옵니다.
어떤 한 인간을 존나게 집착하다 보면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신념 같은 게 생기거든.
독전은 아시아를 지배하는 유령 마약 조직의 실체를 두고 숨은 보스인 이 선생을 잡으려는 형사 원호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죠.
죽는 거야.
조진웅, 김성령, 차승원, 류준열 등 대한민국 최고의 연기파 배우들의 참여로 큰 기대를 모았던 액션 느와르입니다. 이 난다 긴다 하는 연기 천재들의 여전히 돋보인 총격신과 액션씬, 그리고 압도적인 스케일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예정이지요. 하하하하하하. 영화 독전은 오월 이십이일 개봉합니다.
자, 다음 소식 전해드릴게요. 영화 독전이요. 캐스팅 단계부터 주목을 좀 굉장히 많이 받았었죠. 드디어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.
네. 어, 영화는 네.
이 영화. 저는 제가 먼저 얘기해도 될까요? 이건 뭐 약간 디테일하니까.
일단 해주세요. 네.
저는 그 출발 <laughs> 비디오행에 굉장한 좀 애청자로서 독전을 많이 하더라고요.
네.
저는 삼, 사 걸 다 봅니다.
어, 어,
어, 어, 너무 재밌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조진웅 씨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라 제가 약간 느와르 영화를 좋아하거든요.
어, 네. 음, 네네.
달콤한 인생, 막 이런 류, 뭐 범죄와의 전쟁, 막 이런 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, 아주 그 이후에 가장 또 흥미진진한 그 영화가 나오지 않았나?
어, 네. 네. 음,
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잠깐 기사를 봤는데 조진웅 씨가 그 마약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코카인이라는 약간 그 미국 영화 보면 나오잖아요.
네. 음, 가루, 가루, 네.
이렇게 코로 이렇게 들이마시고 막 이러는데 그게 소금이었답니다.
어, 오, 어,
예, 그래가지고 굉장히 괴로웠었다. 뭐 이런 얘기도 좀 들었는데 어쨌든 그 예고편을 봤을 때 굉장히 좀 어, 너무 좀 재밌는 요소들이 많지 않나?
어, 네.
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편으로는 아, 저게 다 나온 게 아닌가?
아, 또, 의심 많으시니까, 예.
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예, 왜냐면 거기에 뭐 출발 비디오 이런 보면 그런 게 다 나오니까요. 예, 그거 어떻다고 합니까?
네, 그쵸.